국산 4등급 1400m 경주 부산 경남의 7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 2번 스텔루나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1번 아베라우어 그리고 바깥쪽 7번 행복한 하만, 그 뒤를 8번 버럭이 바깥쪽 3위까지 올라섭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2번 스텔루나입니다. 뒤에서 7번 행복한 하만이 2위로 1번 아베라우어까지 3마리가 앞선 채로 선두그룹 중위권에는 8번 버럭과 3번 두바이 평정 그리고 외곽의 9번 원더풀 앤도버까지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고 최하위권의 5번 하만봉화상과 6번 서던킹이 뒤쳐져 있는 모습입니다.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2번 스텔루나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하면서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순위 변동 없이 2번 스텔루나 바깥쪽 7번 행복한 하만 안쪽에 1번 아베라우어 이렇게 3마리가 앞선 채로 그 뒤를 따르는 8번 버럭과 외곽으로 9번 원더풀 앤도버까지 5마리 이제 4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를 향하고 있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2번 스텔루나입니다. 안쪽에 1번 아베라우어 2마리 거리차는 1마신차 2마리 앞선 가운데 바깥쪽 2마리는 7번 행복한 하만과 바깥쪽 8번 버럭까지 뒤쫓고 있습니다. 선두 2번 스텔루나를 압박하는 안쪽과 바깥쪽의 말들입니다. 1번 아베라우어와 바깥쪽 7번 행복한 하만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2번 스텔루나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 행복한 하만 안쪽 2번 스텔루나가 계속해서 버틸 수 있을지 2번 안쪽 스텔루나가 안쪽 결국 버텼습니다. 2번 스텔루나 그리고 그 뒤를 1번 아베라우어 그리고 바깥쪽 7번 행복한 하만까지 2번 1번 7번까지 3마리가 앞섰습니다. 1400m 국산 4등급 부산 경남의 7경주였습니다. 2번 스텔루나를 한가운데 두고 양쪽에서 1번 아베라우어와 7번 행복한 하만 이 두 마리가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압박했습니다만.